네, 안녕하세요. 벌써 시험 마지막 날이에요. 시간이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 고삼 마지막 시험, 오늘이 마지막이고 최선 다한 만큼 얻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현재 시간이 아 뭐야, 한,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 아님, 오늘 칠월 오일 여덟 시 십칠 분 평소와 똑같이 나온 것 같고 이제 학교로 가보도록 할게요. 날씨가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학교 가는 길에 만난 은철씨 안녕. 반응 좀 해줘. 나 진짜 얼마나 힘들었다고.
아, 미지. <laughs> 아니.
<laughs> 아 이게 애들이 뭐라 그래요 계속 찍는데.
아. 옆에서?
어 너도 뭐라 하잖아.
아, 난 뭐라 하진 않았.
네 급식실에서 뭐라 했잖아.
아니, 급식실에서 어? 영상 찍고 이랬지.
저희 학교 등굣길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인정하세요? <laughs> 아니 왜 대답 좀 해줘.
아, 그게 너무 웃겨.
뭐가?
아, 그게 아, 아유, 근데.
친구들은 계속 뭐라 그래요. 저희 학교가 날씨가 맑을 때 진짜 예뻐요. 예쁜 건 인정하지?
음.
예쁜 건 인정해야 돼. 저희 학교가 진짜 예뻐요. 건물이 안 나오냐? 하... 유튜버의 길은 힘든 것 같아요. 뭘 비웃어. 니들 때문에 생긴 일이야.
아니, 너무 재밌어.
날씨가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운동장 한가운데 의자도 있고. 오늘 시험은 한문이랑 한문이랑 확통이에요. 하... 중요한 확통이 있어요. 잘 볼 자신이 없지만. 비주씨는 공부 안 해요? <laughs> 자격증 시험 준비해요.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사 분. 드디어 고등학교 생활의 마지막 시험이 끝났고 남은 건 수시밖에 없죠. <laughs> 망했다. 날씨 너무 좋아. 근데 썸네일을 아직 못 찍어가지고 썸네일을 어떻게 해야지? 야, 저기 정자에 사진 한 장만, 저기 의자에 사진 한 장만 찍어줄 사람 없냐?
아, 찍고 와. 우리는 안 찍어줄 거니까.
<laughs> 혼자 못 찍잖아.
아, 우리 안 찍어줄 거야.
날씨 너무 좋아요.
지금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어. 너 안녕 못 나온다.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어, 그렇게 해야 보이지.
<laughs> 그렇게 해야 되네.
<laughs> 아니, 자기한테 안녕 이러놓고 나와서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우와, 나와?
여기 나한테 나오냐?
<laughs> 저희 반. 아 우선 영상이니까 게이라고는 안 할게.
리얼 게이다.
<laughs>
다이어트나 할까?
다이어트 할까?
십오 킬로그램 감량, 튀김 감량.
어? 가, 같이 고?
오케이.
말 좀 해줘.
가지고 미안한데 나 운동이 싫어.
안돼, 난 싫어. 저희가 아직 노는 걸 안 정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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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보러 갈 사람은 이쪽으로 가는 거고 노래 부르러 갈 사람은 이쪽으로 가는 거라고?
아니 노래 부를 노래 부를 사람은 애들한테 전화를 때려야지.
어. 아, 저는 때려 여기로 가는 건 피씨방이야?
여기 가면 여기 가서 노래방 갈 수 있어.
아, 여기로 가.
그러니까 피방 노래방 아니면 영통 가서 피방 영화.
아, 피방 노래방? 오케이.
그러니까
열대 맞고.
아, 일대 맞고?
우리 일단 피방 먼저 갔다가
어.
오케이, 오케이.
노래방 전화 오면은 그 그때 노래방 갔다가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My Way 올라갈 때까지 부르고.
아니.
아.
그리고 너는 그때 늦으면 집 가고 되고.
그 정도? 그 보라고. 그런가?
아니, 돈, Don't Cry도 한번 해줘야지, Don't Cry.
해가 연습이랑 똑같은 곳이야.
네, 우리 운동하는 데도 있고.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사연티 어디야?
구이였나?
예뻐졌어요. <laughs> 피씨방을 켰는데 저장 시간 일 분밖에 없어서 바로 충전하러 가요. 도착한. 제가 할 게임은 배그예요. 친구랑 같이 해요.
아,
<laughs>
아, 약간 해야지.
준비 눌러주면 안 됩니까? 아!
가자.
북캠 내리자마자 죽었어요. 에바잖아. 네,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어, 아, 끝났어. 게임하다가 음식이 다 나왔어요. 불고기 버거랑 핫도그랑 콜라랑 아, 감사합니다. <laughs> 포테이토랑 라면 시켰고, 라면은 신라면이었나? 기억이 안 나요. 애들이 시험 끝나서 다 같이 노래방 오자 해서 두 번째 장소는 노래방이에요. 와우.
아, 똥 마를 것 같은데?
어우, 야. 아, 공간 봐?
근데 나도 똥 마려울 것 같거든?
이게 공간이지?
아, 정말 여기는 안 좋은 추억이.
왜? 가방 놓고 던져놓고 오자.
이거 안 좋아 좀.
가방 놓고.
싸웠는데 여기 같이 와서 와서 싸웠는데.
와우.
와우.
경기도 클래스 씨발의 광주에서 이러는
This is my place.
헤이, 센터.
<laughs> 아, 기주 안 되잖아. 기주야 하자. 에이 에이.
야, 혼자 못한다.
기주야.
진짜, 진짜, 아, 혼자 못해. 아, 내가 야, 점수 제거해라, 점수 제거.
어, 점 제거해놔. 점 제거.
펑펑 펑펑.
와! 아주 나이스!
야, 작곡이 뭐야? 작사 작곡 뭐야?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못 느꼈다 예 들어가
썸네일 찾았다. 기분 좋네.
착한 얼굴에 끝없이 못한 태도 가녀린 몸에 속 가려진 얼른 두 배로 거침없이 지치고 짓궂은 아침 눈치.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녀죠 소녀죠 와다다다다다다
그리고 완전 주인공 좋아하고 좋아하고 약자를 물어봐 빠져나고 사실 다중적인 소리 아니라고 계획대로 되고 있어.
클리셰 클리셰. 한국 힙합 아니라.
썸네일 찾았다. 기분 좋네.
딩너살 덕가창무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처 소년처 와다다다다다다. 졸라 무리해. 졸라 무리해. 졸라 예.
시험 끝나고 마지막 시험을 끝난 고샘의 일상이었어요. 아, 브이로그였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봐주셔서 고마워요. 어, 횡단보도가 나겠다. 그럼 빨리 안녕.